잎이 좋지 않은 나무만 하려고 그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나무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보면 알겠지만 추비 한 방이라고 이게 추비 주는 거거든요. 보면 알겠지만 마그네슘도 있고 가리도 있기 때문에. 안녕하십니까. 사과 사랑에 빠진 남자 구자훈입니다. 계속 적과를 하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비도 많이 오고 그러니까 영양분이 제대로 되지 않는 나무들은 잎이 진해야 된다고 제가 지난번에도 영상에 올렸잖아요. 근데 잎이 진하지 않고 노랗게 탈색되듯이 해갖고 요거, 요런 나무들은 그냥 두면 열매를 달렸기 때문에 지금 영양 공급이 제대로 안 돼서 과도 안 크고 나무 성장에도 별로 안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또 점심 먹고 오후서부터 비가 온다 그래갖고 우선은 임시 처방으로 약을 지금 비료를 뿌리려고 합니다. 보시다시피 열매가 생기면 잎이 이렇게 진하고 넓어야지만 영양 공급이 돼갖고 보면 알겠지만 열매들이 튼실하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잎사귀도 휑하고 열매들의 크기도 균일하지가 않거든요. 영양 공급이 제대로 안 돼서 잎에서 광합성이라든지 영양분을 공급을 제대로 못해서 그런데, 그래서 저는 요런 나무만 따로 치려고 그러는데, 요게 이제 엽면 시비도 해도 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필요 영양분이 잎이 좋지 않은 나무만 하려고 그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런 나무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보면 알겠지만 추비 한 방이라고 이게 추비 주는 거거든요. 보면 알겠지만 마그네슘도 있고 가리도 있기 때문에 아직도 그런 열매를 충실하든지 그런 거를 이제 하는데, 단지 이제 좀 걱정되는 건 질소가 십오 퍼센트 있기 때문에 질소가 너무 많으면 이게 착색이 안 되거든요. 지금 회사들이 얘기하는 거는 전부 다 효과가 좋다 그런데, 이건 이제 수용성이니까 여기 보면 알겠지만 수용성이어 갖고 물에 타서 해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잎이 정확한 연한 나무들만 선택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전부 다 할 때는 약에다가 이제 아미노산 계통을 치면 되는데, 이렇게 선택적으로 할 때는 이런 비료가 좋거든요. 비 오기 전에 이런 거는 이제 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보면은 질산태 질 비료를 해서 언제 어디서든 환경에서 빠르게 작물에 흡수된다 그래서 저도 이거 이제 필요할 때마다 뿌려보면은 잎에 효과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 특히 또 마음에 드는 게 이 제품이 칼슘이라든지 마그네슘, 마그네슘이 굉장히 뿌리라든지 여러 가지 좋잖아요. 그런 걸 통해서 뿌리를 튼튼하게 해갖고 뿌리에서 영양분을 해갖고 잎에 영양분을 충실히 하거든요. 이 영양분, 잎의 영양분이 충실해야지만 올해 열매도 생기겠지만 내년에 이제 결과지들을 튼실하게 만드는 이제 영양분을 또 계속해서 지금 이제 공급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잎을 튼튼하게 하지 않으면 이제 열매들도 안 좋지만은 내년 농사에도 안 좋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요걸 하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생육 초기에는 안 되고 오월달 이후서부터 이게 뿌릴 수 있는데, 이제 뿌리 노화라든지 잎, 이제 영양분이 없으면 잎이 타거나 말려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과일도 안 좋고 조직도 이제 무르거든요. 그런 거를 이제 예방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 제가 하려는 목적은 뭐냐면 이제 이렇게 작물에 엽록소, 엽록소 잎이 활성화된다는 얘기죠. 해서 황화현상 잎이 노랗게 되는 거. 지금 여기 보면 알겠지만 약간 노랗게 잎이 진하지 않고 노랗게 약간 탈색되듯이 살짝 그러거든요. 왜냐면은 여기처럼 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진해야 되는데, 여기 보면 알겠지만 연하잖아요. 이게 약간 엽록소 활성이 제대로 안 됐다는 얘기거든요. 요런 나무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요런 걸 하는데, 요런 퇴비 같은 경우는 다른 건 없고 한 주먹에서 이제 너무 탈색됐다 그러면 한 주먹 반 정도 좋게 줘야 되거든요. 지금 이 나무 같은 경우도 진하기 때문에 보십시오. 열매들이 이 정도는 돼야 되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열매들이 그렇게 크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거를 한번 보고서 탈색되지 않을 때 이렇게 장마철에도 이런 추비를 한번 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탈색나무 위주로 주고, 다음에 한번 또 아미노산 계통을 줬을 때 어떤 결과가 있는지 그런 거를 한번 더 영상에 올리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은 잎이 이렇게 연하게 됐을 때 추비를 줄 때 어떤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